Drop top Porsche, Rollie on my wrist, diamonds up and down my
자,
아, 지금 현재 채팅창에 어, 선주야 사 강 가자 강동 구민 대표라고
chain. Cardi B straight
아, 아 주민들.
써주셨어요. 어, 선주 씨, 어, 선주 씨 강동 구민 사나, 강동구 사나 봐요.
<laughs> 아니 많이 홍보하고 오셨나봐요, 다들.
어, 그러니까요. 강동구에다 플랜, 어떤 플랜카드 같은 거 걸어놓으셨나?
이거 우승하게 되면 이게 동네에 이제 또 플랜카드 갖고 걸리게 되는 게 아닌가.
아, 좋죠, 좋죠.
Hit that little John, okay, okay, okay. Oh yeah, we dripping and finesse and getting paid.
자, 시작하는데 이번에는 조금 격차가 좀 있기 시작을 하네요.
두 분 다 초반에 놓치는 포인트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이럴 때 따라잡아야 돼요. 상대도 나도 헤매고 있을 때 점수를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일단은 선주 씨가 조금 앞서 나가고 있네요.
네. 자, 바짝 추격해야죠.
아, 금방 따라왔고요. 사실 만약에 오늘 대회에서 우승하게 되면 유비소프트가 또 공식적으로 또 함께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어, 나름 글로벌 대회라고 포장해도 돼요.
아, 그렇습니다. 네. 또 이제 조금 이 대회가 좀 많이 커지게 되면 더 많은 분들과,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초대 챔피언 아닙니까?
네, 그렇죠.
나중에 뭐 강사님으로서 혹은 유튜버로서 본인의 성장하는데 본 대회가 다소나마 더 걸음이 되길 바라면서 계속 갑니다.
자, 별 두 개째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준영 씨가 살짝 살짝 늦으면서도 그래도 곧잘 따라오고 있는 상황. 점수가 벌어진다고 포기해서는 안 돼요. 아까 이 경기 보셨죠? 역전 나옵니다.
네, 충분히 또 역전도 나오고, 네, 굉장히 좀 다양한 상황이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파이네스에서 체력 조절도 잘 해야 돼요. 점수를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 경기가 또 남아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머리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체력 안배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지금 확실하게 점수를 좀 뽑아내야 되느냐 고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누구 한 명 실려가겠다고. <laughs> 아닙니다. 아, 저스트댄스는 안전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평소에 이만큼 좀 춤을 계속해서 연습하시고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게 지금 시선이 앞에 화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체력 소모가 많을 뿐이지 아, 평소에 연습하시는 양은 장난들 아니죠.
네, 이 정도면 껌이죠.
아, 그럼요, 그럼요.
자, 어느새 별 세 개까지 올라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나준영 좋아요. 잘 따라오고 있어요. 퍼펙트 많이 찍고 있어요.
자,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자, 선수분들 웃음, 웃음이 지금 예, 사라지질 않고 있어요.
아, 이렇게 저스트댄스가 즐거운 노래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아우, 무릎!
아우! 우리는 못하는 거. 해설자와 엠씨는 좀 잘 못하는 거.
아, 절대 못하는 거 저희는.
예.
아, 최선주 나준영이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저 무릎을 세상에.
자, 별이 네, 좋아요.
아, 별 다섯 개. 아무래도 카운트 점수가 많을 챙기기 때문에 슈퍼스타로, 아, Finesse 슈퍼스타 쉽지 않은데 해냈습니다.
아, 슈퍼스타까지.
두 분 다 가쁜 숨을 몰아 쉬고 계시고요.
네.
현재 점수가 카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 요번에는 다소 확실히 최선주 쌤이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많이 앞서고 있네요.
제 두 번째 라운드 기대가 됩니다. 과연 나준영은 역전할 수 있을 것인지, 두 번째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분 다 가쁜 숨 몰아쉬며 기다리고 계시고, 확실히 게임은 음, 해봐야 합니다.
네.
앞 경기 보고 나서 많이들 웃으셨는데 본인들 경기하고 나니까 거의 뭐 지금 실신 직전이에요.
<laughs> 아까까지 보면서 하하 꿀잼 하다가 지금 보니까 아, 이거 좀
아, 잘한다. 채팅창 통해서 또 응원의 메시지들이 여기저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아까 홍보 많이 하셨잖아요. 동네 주민분께서.
야, 아까 동네 주민분이 세 분 오셔갖고 누나, 아, 게다가 누나 친 동생이 있으신가 봐요.
아, 세 번씩이나.
아, 아까 풀산한 동생. 아, 알겠습니다. 누나 가족들이 보고 있답니다. 아, Oh my God인가요?
네, 아.
출발할게요. 야, 이거 정말 난이도 최상이거든요.
오엠지. 요거 네.
오늘 있는 노래 중에.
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어우, 시작부터 좀 허리가 아파와요.
네. 아직 노래에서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이국적인 좀 분위기에 네.
그렇죠. 파라오를 연상하게 하는 이집트풍. 게다가 이 노래를 하는 노래의 주인공인 아라쉬도 사실 중동 지역 출신이고요.
네.
이 멋진 목소리는 스눕 독이죠.
아,
실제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노래기도 하고 뮤직비디오엔 정말 뭔가 화끈하면서도 몽환적인 그런 뮤비가, 뮤비 연출이 되는데 저스트 댄스에서도 그 특징을 잘 살려서 표현했습니다.
과연 그 안무를 우리 두 댄서분들께서 잘 따라 하실 수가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Oh My God 진짜 어려워요.
네, 아, 딱 봐도 지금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사 강 결승 가면 무조건 해야 되는 곡이기 때문에 또 Oh My God은 빼놓을 수도 없어요.
네. 자, 지금 보시면서도 연습을 해야 돼요.
지금 대기실 보면, 그게 아니라 대기실 보면 난리가 났어요. 대기실에선 다들 테이블 앉아갖고 손들 움직여가면서 본인들 연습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본인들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슬슬 체력이 좀 이게 우리는 이제 바로 바로 들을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탄식 소리와 어우, 후 이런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오거든요.
네네.
난이도가 높다는 뜻은 뭐냐면 반복되는 동작이 적기도 하고 그리고 반복 변화가 네 방 여덟 박이 아니라 두 방 네 박으로 간다는 거거든요. 저 때에서는 좀 최대한 좀 easy하게 가는데도 이 Oh My God의 경우는 아우 어려워요.
네. 자, 지금 이 순간에 굉장히 좀 체력을 좀 아껴야 되지 않나, 체력 saving을 좀 많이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지금 만약에 최선주 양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일 세트에서 많이 앞섰기 때문에 여유를 가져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해도 되고요. 또 나준영 선수는 이럴 때 둘 다 헤맬 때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네. 지금 또 시커, 아, 시커먼죽죽한 두 분.
두 분 좀 무대를 넓게 써도 괜찮아요.
네. 너무 좁게 쓰고 계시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는데 앞뒤로 쓰시면 좀 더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무대를.
네.
아, 그렇죠. 둘 다 뒤로 가시지 말고요. 네, 한 번만 앞으로.
난이도 최상위. 오.
자, 올라오나요? 아, 네.
Wow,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시청자분들도 보시면서 야 이거 난이도 진짜 oh my god이다.
네, oh my god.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스트 댄스에 들어있는 노래 가운데 가장 좋아하는 노래긴 해요.
아, 그렇군요.
그냥 듣, 저는 제 그 어, 음악 플레이어 속에 실제로 있는 곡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자, 아직 노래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아직이에요.
Oh my god. Oh, oh my
Last 엔딩 동작만큼은 아 <laughs> 사실 어, Oh My God의 경우에는 어, 시작 동작하고 엔딩 동작 두 개만 정확했던 걸로 정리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주 수고하셨습니다. 선주쌤.
감사합니다.
어, 지금 뭐 친구분들이라든지 뭐 가족분들이 채팅창에서 많이 응원하고 계신데 어, 화면 보시면서 동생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헤이. 동생아 사랑해.
아,
<laughs>
아, 또 우리 유비소프트의 우리 잼온더그루브 저스트댄스 이천십구, 예, 가족 간의 사랑도 또 볼 수 있는.
<laughs> 아, 아. 그러니까요. 이게 비단 경쟁으로 끝나지 않고 가족 간의 사랑을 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네.
아, 우리 준영 씨 어떠셨어요? 두 곡 다 해봤습니다.
아, 정말 oh my god이네요.
너무 어렵죠?
<laughs> 네.
야, 지금 랜덤으로 선정됐기 때문에 본인이 자신 있었던 곡도 있고 피할 수고 싶은 곡도 있었겠지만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딱 네. Oh my God 걸리면 진짜 그 판은 oh my God인 거예요.
네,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어쨌든 최선을 다해주신 두 분 저희가 점수 확인을 통해서 사 강 세 번째 진출자를 확인은 해봐야 됩니다. 점수 준비됐나요?
네. 점수.
주세요. 아, 아직 아직 아직. 아, 협상 협상.
아, 나오네요.
어우, 나오네요.
네, 이번에는 좀 차이가 확연하게 좀 보여지죠.
낮죠. 최선주 선수가 일, 이 라운드 모두 앞선 덕분에 이천 점 차이로 꽤 좀 여유 있게 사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